이번 주에는 <clears throat> 김대건 신부님이 다시 소환이 됐습니다.
아, 예. 예.
그 이유는 바로 갓 때문입니다.
아, 예, 예.
케데헌에는 갓을 쓰고 사자보이즈라고 하는 아이돌이 퍼포먼스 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.
예. 아,
왜냐하면 그 갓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이채로운 데다가 그 도포자락을 입은 모습으로 퍼포먼스 춤을 추거든요.
예.
근데 굉장히 날렵하게 추니까 소위 말해서 간지난다, 힙하다.
아, 예. 예.
그래서 이 갓을 쓴 김대건 신부님의 모습이 나오는데 일부에서는 사자보이즈와 연결하는 건 좀 무리다.
아, 예.
왜냐하면 <laughs> 저승사자하고 김대건 신부님은 좀 반대 아니냐.
<laughs> 반대, 예.
어쨌든 화제가 되는 건 그만큼 케데헌 인기가 많기 때문이고 외국에서 이렇게 인기가 있다 보니까 우리 전통문화에 대한 그런 소환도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사실 잘 알려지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불교에서 이제 고승들이 사용하던 석장, 지팡이 이것도 케데헌에 등장하거든요.
음, 예. 예, 예, 예. 아, 그런가요? 예, 예.
예, 그래서 이런 불교적인 요소도 있는데 그런 것도 좀 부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예.
고승 우리 서산대사의 <laughs> 그런 모습도 좀 많이 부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케데헌이 인기를 얻으면서 국내 관광시장도 바빠졌다고 하는데요. 예.
상반기에만 73만 명이 한국을 방문해서 1년 전보다 13.9% 급증을 했고요.
예.
미국과 일본, 프랑스 등에서 검색량이 이제 급증했다라는 거고, 북촌의 한옥마을이 11.8%였고요.
예. 음, 음.
낙산공원이 9.6%였습니다. 그 외에도 이제 명동 그리고 남산 이쪽이 많이 검색이 돼서 결과적으로 아마 하반기에는 많이 방문을 할 것으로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고, 그리고 이제 한국관광공사 같은 경우에도 이것을 이제 홍보 마케팅으로 삼으려고 노력을 한다.
예. 예.